노래하는 영상이거든요.
이거 보라고요?
네, 가수 박지현, 지금 현재 미스터 트롯2에 나오고 계신 분입니다. 운기가 좀 어떤지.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
올해 나이가 이제 29 됩니다. 10위 안에는 드나요? 오, 세븐까지도 갈까요?
세븐까지는 몰라도 상위권 안에 드는 친구인 것 같아.
네.
근데 이 친구가 노래 기반이 굉장히 탄탄한 친구인데,
네. 네.
노래 기반이 탄탄한 친구이기도 하고, 근데 이 친구가 이쪽이 주업은 아닌 것 같아, 이 트롯이. 그러니까 한번 뭐가 꺾어졌다가 다시 한번 발돋움을 하기 위해서 이걸 나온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으나, 이 친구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는 노래 기반이 굉장히 탄탄한 친구다.
네.
잘하는 친구다, 쉽게 말해서. 그리고 기운도 상승하는 기운에 타다 보니까, 아, 이제 95년생이라며.
네.
그러면 이제 아홉이거든, 29.
네.
아홉수라고 하지만 기운이 상승하는 기운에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서, 그리고 사주에 원체 이쁨을 받는 친구야. 그래서 보니까 올해 운년하고 맞물려서 올해 결과를 보면 결과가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그래서 상승하는 기운에 올라가서 뭐 top seven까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상위 클래스에 노는 친구다.
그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이 경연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서 좀 행보는 좀 어떻게 될까요?
근데 뭐 이거는 당사자가 아니니까 내가 볼 때는 이 친구가 이 트롯으로 전문으로 빠질 것 같진 않아.
예. 저요?
트롯도 하긴 하는데 뭐가 다른 하는 일이 자꾸 보여.
그냥 일반 방송?
이게 원래 트롯 가수예요?
아니요, 원래 생업이 따로 있어요. 네. 그 수산업 쪽에서.
아, 그래요?
예.
근데 자기, 그러니까 이 트롯을 하긴 해요.
예.
이 일에 다 가진 않는다고. 다른 일이 자꾸 보인다고. 트롯을 지금 하긴 해. 그러니까 내가 좀 아까 얘기했잖아. 이 친구 다른 길로 빠졌다가 이 길이 좋아서 이 길로 왔을지 모르겠으나 이게 뭐 계기?
네, 네. 네.
지금 하는 게 계기든 뭐든 이렇게 왔을지 모르겠으나 이게 간다 그래도 만약에 이게 이 친구가 이걸 생업으로 하겠다 소리는 안 나와. 근데 굉장히 탄탄한 친구야. 노래를 잘하는 친구. 그래서 세븐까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상위 클래스에 들 수 있는 실력과 기본을 갖고 있는 친구다 소리는 나와. 아, 이 친구가 트롯에 저기 이번에 나온 친구예요?
네, 네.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이걸 한다 그래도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름이 난다 그래도 여기에 전념하는 걸로 보이진 않는데 다른 직업을 갖고 있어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또. 잘 됐으면 좋겠네. 내가 이제 언제지? 며칠 있으면 하더라고, 그거.
어떤 미스터 트로트요?
그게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예. 네.
아, <laughs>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어요.
근데 나는 못 보지?
한 3번 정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어느 정도 출연했겠다.
조금요.
어머, 저번에 내가 말한 사람들 올라갔어요, 다?
네.
아, 진짜로? 어머, 다행이네. 다 잘 돼, 빨리빨리 잘했으면 좋겠다. 이 친구가, 재주는 좋아요. 기운도 다 강해요. 그러니까 운이 탄다라잖아, 운.
네.
운을 좀, 운 흐름을 탈 수 있는 친구야. 어.